이영희가 장경준의 믿음에 응답했네요. 식자재가 상해버리기 전에 도시락을 만들어 봉사에 나섰습니다. 이영희는 장훈과의 대화에서 따뜻한 밥 한 끼가 생각났고 즉시 회사로 달려갔습니다. 누명을 쓰고 인턴 평가에서 점수가 깎이는 것도 받아들였지만 정작 이영희가 참을 수 없었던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영희는 멀쩡한 식자재가 버려져야 하는 것이 안타까워서 활용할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요. 해결 방안을 찾자 혼자서 그 많은 도시락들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장경준이 도와주러 나섰습니다. 두 사람은 밤새 열심히 도시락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쁜 마음은 역시나 보답을 받을 것 같네요. 경제가 어려워졌죠. 전과 비교하면 최근 기부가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어르신들은 그 어느 때보다 추운 겨울을 나고 있는 중인데요. 큰 돈을 턱턱 기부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따뜻한 밥 한 끼 나누겠다는 마음에서 화면을 넘어 온정이 전해지네요. 요즘은 뉴스를 틀면 속상한 소식들만 들려오죠. 이런 때에 따뜻한 뉴스 기사 한 줄은 지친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줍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뉴스가 바로 이런 따뜻한 소식인데요. 이영희와 장경준의 선행은 숨기려 해도 세상이 주목하게 될 것 같네요. 김혜민은 이영희에게 한낱 인턴 주제에 뭘 할 수 있겠냐고 했지만 보잘것없는 인턴이 가장 대단한 일을 해내네요. 그리고 이영희의 선행은 화제가 되어서 사람들은 티에스리테일의 도시락에 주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유행어 중에는 돈줄을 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착한 일을 한 가게에 주문을 해서 돈으로 혼줄을 내준다는 뜻인데요. 이번엔 티에스리테일이 사람들에게 돈줄 한번 제대로 날 것 같네요. 장희재와 차윤희는 티에스리테일의 도시락 매출이 늘었다는 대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티에스리테일만 도시락 매출이 늘어난 것이 아니라 다른 편의점들도 똑같이 도시락 매출이 늘어난 것이기 때문에 딱히 티에스리테일의 유의미한 성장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도시락하면 티에스리테일이라는 공식이 성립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후로 김혜민은 더 이상 이영희를 회사에서 쫓아낼 계획은 세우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그 어느 인턴이 회사에 이런 대단한 업적을 세운 적이 있었을까요? 단지 한 가지의 대박 제품을 만든 정도가 아니라 기업의 이미지 자체를 바꿔놓은 건데요. 기업 평판은 기업의 자산입니다. 착한 기업이라는 이미지는 돈을 주고서도 사지 못하죠. 기업 평판은 매출과 직결되고 신뢰는 기업이 롱런할 수 있게 하는데요. 이영희가 한 것은 전문 기업인도 하지 못하는 성과입니다. 의도하지 않은 선행이었기에 오히려 세상에 통했던 거겠죠. 장세준은 김혜미를 생각해서 이 일을 조용히 덮자고 해주었는데 김혜미는 장희재와 차윤희에게 이영희의 잘잘못을 고했습니다. 역시나 장희재는 이영희의 반복된 실수에 분노했는데요.
장희재는 이전에 장훈에게 달려가서 이영희의 험담을 늘어놓았지만 장훈은 이영희란 아이를 제대로 알고 말하는 것이냐며 오히려 하나하나 장희재의 말을 반박했었습니다. 이영희는 누명을 썼었던 것이라고요. 그리고 이영희는 이번에도 장훈에게 자신이 누명을 썼다고 일러바치지 않았습니다. 장훈은 장희재의 고자질 때문에 이번 사건을 알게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번에는 정말로 회사의 쥐새끼를 잡기 위해 나설 것 같네요. 이런 짓을 하고도 김혜미가 또다시 아무런 처벌 없이 넘어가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자신의 변호를 열심히 하지 않는 영희가 답답합니다. 마치 계속해서 고구마를 먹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하지만 시간이 걸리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김혜미가 그동안 해왔던 모든 짓들이 한 번에 밝혀지면서 우리가 바라는 권선징악으로 막힌 속을 시원하게 뚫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